주변에 끊임없이 자신을 과시하고 타인 감정에 무관심한 사람이 있나요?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특징과 대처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들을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건 우리 정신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과도한 자기애와 우월감을 지닙니다. 늘 존경받길 원하고 공감 능력이 부족해 타인을 쉽게 이용하려 합니다. 관계 초반엔 애정 공세를 펼치지만 이내 태도가 돌변하죠. 비판에 극도로 민감하며 특별한 존재라 믿는 특권 의식을 보입니다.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무관심과 정서적 거리 두기가 중요합니다. 그들의 행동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고 단호하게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가스라이팅을 인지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며 학대 상황이라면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관계를 끊는 게 효과적이며 고통이 지속되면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나르시시즘은 성격 장애이며 전문가 진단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